종윤아, 박종윤. 뭐야? <laughs> 신발 들고 왔어. 종윤아, 그건 더러운 거야.
뭘 더럽진 않아.
어?
뭘 더러울 것까지.
아, 아빠. 종윤아. 아, 아빠. 일로 오세요. 아이고. 아, 아빠. 아, 아, 침 줄줄줄. 아빠. 아빠. 종윤이, 아, 아빠. 아빠 안 해요? 아이고, 아이고. 아빠. 종윤아, 곰 세 마리가 한 집에 있어. 아빠 곰, 엄마 곰, 애기 곰. 어머나, 어디 앉니 너? 아빠 발에 앉았어요. 아이고. 우리 아들. 아빠. 아이고, 아이고, 아이고.
봐. 아이고, 아이고, 엄마 무릎에 또 찧었어.
아뜨.
큰일 나요.
박종윤.
비행기 추락이 왜 이렇게 많지?
아, 좋아. 박종윤. 아빠. 아빠. 아빠.
아빠, 아빠, 아빠.
아, 아빠.
우와! <laughs> 아빠 제대로 야무지게 하셨어.